안녕하세요. 설명이 짱이에요. 약짱TV입니다. 치매는 걸리고 싶지 않은 병 1위에 해당을 하지만 만 65세 이상 10명 중에서 1명이 치매로 진단을 받고 계시고 만 80세 이상은 4명 중에서 1명이 치매로 진단을 받고 계십니다. 만 85세 이상은 무려 2명 중에서 1명이 치매이십니다. 그러나 치매를 조기에 발견하면 치매의 진행 속도를 늦출 수가 있고 치매로 인한 증상을 확연히 줄여줄 수 있습니다. 치매에 걸리기 5년 전부터 치매를 예측할 수 있는 신호들이 나타나기도 하는데요. 어떤 증상이 생기면 치매의 위험성이 높아져 있는 건지 약짱TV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치매 신호는 성격 변화를 잘 봐주시면 좋습니다. 치매의 대표 증상이 기억력 감소이지만 성격 변화를 꼭 기억해 주시면 좋습니다. 이것을 치매의 행동 심리 증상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성격이 왜 변하는가 하면은 치매로 진단, 즉 알츠하이머 치매로 진단받기 5년 전부터 알츠하이머 병이 이미 진행 중이었기 때문입니다. 알츠하이머 병이란 오랜 기간 동안, 즉 수년에서 수십 년 동안 아주 서서히 뇌세포가 손상되면서 파괴되는 병입니다. 알츠하이머 병으로 이미 많이 뇌세포가 손상이 된 상태이면은 알츠하이머 치매로 진단을 받으시는 거고요. 알츠하이머 병으로 경미하게 뇌세포가 손상이 된 상태이면 경미하니까 경도인지장애, 즉 치매 전 단계로 진단을 받으시게 됩니다. 그러면 5년 전부터는 어떻게 되는가 하면은 기억력 감소보다는 성격 변화가 더 눈에 띄는 그런 상태일 수가 있는데요. 기억력은 아주 조금만 감소가 되었기 때문에 이 정상노인의 정상적인 기억력 감소하고 좀 구분하기가 어려운 측면이 있는데요. 이 성격 변화는 좀 더 두드러지게 나타나기 때문에 더 쉽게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 무감동, 무관심, 초조, 공격성, 과민, 기분 변동, 우울, 낙담, 망상, 자제력 상실, 이런 것들을 잘 관찰해 주시면 좋은데요. 무의욕, 그러니까 열심히 일이나 업무나 어떤 취미 활동을 하지 않고 매사에 흥미가 없어졌다. 이것을 잘 관찰해 주시면 좋은데, 평소에 젊었을 때는 그렇지 않으셨던 분이 나이가 들면서 어느 순간 갑자기 이렇게 변하는 경우입니다. 원래 그랬던 분이 아니고 이렇게 변하는 경우, 이런 경우를 잘 보셔야 되는데, 가족을 갑자기 의심하고 가족에게 폭언을 하고 이렇게 가까운 사람한테 쓸데없는 의심이나 폭언을 했을 경우, 성격이 그렇지 않았는데 갑자기 안 좋아지신 경우, 이런 경우를 잘 보시면 되고요. 우울증이 생겼다, 짜증을 내신다, 화를 내신다, 아무것도 아닌 일, 괜한 일, 별것도 아닌 일로 괜히 소리를 지르신다. 이런 경우 소리를 지르지 않으셨던 그런 분들이 갑자기 성격이 변해서 소리를 지르시는 경우, 그리고 다른 사람의, 그러니까 가까운 사람의 가족들의 조언이나 도움을 받지 하지 않고 그냥 무조건 거부를 하시는 경우, 이유 없이 어떤 도움이나 조언도 거부하고 안 들으시는 경우, 이런 경우 혹시 치매로 인한 어떤 증상이 아닌가, 치매 5년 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치매 5년 전부터 무감동, 무관심이 나타날 수가 있는데요. 무의욕이라고도 합니다. 열심히 뭔가를 취미거리나 일이나 업무를 하지 않고 식사 준비를 깜빡하시고 안 하시고, 빨래, 세탁을 깜빡하고 안 하시고, 집안일을 안 하고 집안이 지저분해지고, 목욕이나 위생관리가 엉망이 되시고. 자, 원래는 잘 하시던 분이에요. 예를 들어 가지고 잘 하시던 분이 갑자기 안 되는 겁니다. 이렇게 안 되기 시작할 때는 혹시 치매 때문에 안 되는 걸 수도 있습니다. 기억력은 상당히 좋을 수 있어요. 사회성이나 기억력이나 다른 부분은 다 괜찮은데 이런 것들이 안 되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의 가족이나 자식들이나 가까운 사람들의 어떤 활동이나 어떤 계획에 관심이 없어지고 무관심해지고 주변 사람들을 살피지를 않으신다. 이런 경우도 치매 때문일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반대로 말씀을 드리면은 나이가 많이 드셨는데 취미 활동을 잘 하시고 열심히 하시고 또 자기 관리를 잘 하시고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치매 걱정은 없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치매 그 전 단계로 이런 것들이 잘 안 되거든요. 안 되는데 잘 하시는 분들은 치매 걱정이 없다. 반대로 생각하면.
그리고 성격 변화가 초조, 공격성이 나타나는 경우가 흔합니다. 매우 흔한데요. 기분의 급격한 변화, 과민함, 폭발, 이게 감정적 불안정이 많이 생기게 되는데 필요 없이 반복적인 행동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쓸데없는 반복적인 행동, 예를 들어 가지고 아무 의미 없이 서랍을 계속 뒤진다든지, 뭔가를 계속 쓸데없이 계속 만지고 있다든지, 이렇게 필요 없는 반복적인 행동을 안 하시던 분이 하신다. 가족의 도움을 거절하고 거부하고 다른 사람 말을 들으려 하지 않으신다. 이게 좀 심한 경우입니다. 좀 심하게 거부하신다. 언어적인 공격, 폭언, 소리를 갑자기 지르십니다. 약간의 의견 충돌만 있어도 아주 사소한 별것도 아닌, 평소 같았으면은 그냥 넘어가는 일인데 이거 가지고 갑작스럽게 폭언, 소리를 지르신다. 신체적인 공격, 갑작스럽게 물건을 던지거나 폭력적인 행동을 하신다. 그렇게 안 하시던 분이 갑자기 성격이 변해가지고 이렇게 하시는 경우에는 치매의 전 단계로서 전조 증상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심한 경우에는 망상이 생기기도 하는데요. 이 망상은 예를 들어 가지고 약사가 약을 약국에서 잘 지어줬는데 안 줬다고 우기고 거짓말을, 약사가 약을 안 줬으면서 줬다라고 거짓말을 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경우죠. 그리고 예를 들어서 지인이, 가족이 아주 나쁜 놈이다. 친구가, 아는 사람이 실제로 나쁜 사람이 아닙니다. 나쁜 사람이 아닌데 망상적인 생각으로 나쁜 놈이라고 스스로 생각하고 믿으시는 그런 경우입니다. 그리고 가까운 친인척이 도둑놈이다. 이렇게 누군가가 나쁜 놈이고 도둑놈이다. 배우자가, 남편이나 부인이 부정을 저질렀다. 외도를 했다. 이렇게 믿고 강력하게 믿으시는 경우인데 아무 근거나 어떤 합리적인 이유가 없이 그냥 본인이 이렇게 망상적으로 생각을 하신다. 이런 경우에는 치매 때문에 그럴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치매 전조증상, 치매 5년 전이 의심이 된다면 가까운 보건소에 연락을 하셔가지고 치매 안심센터를 방문을 하실 수가 있는데, 치매 안심센터에 가시면은 치매를 무료 검진해 주기도 하고요. 치매 예방 프로그램을 제공해 줘서 거기에 참여시켜 주기도 하고, 치매 환자로 이렇게 진단이 나왔을 경우에는 치료비를 지원해 주기도 하고요. 치매 환자 돌봄 물품, 어떤 물품들을 지원해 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치매 환자 그리고 가족한테 어떤 학습 프로그램, 여러 가지 좋은 프로그램을 제공해 주기도 합니다.
치매가 걱정돼서 치매 예방을 좀 해야 될 때는 운동, 뇌운동, 식사, 그리고 치과치료, 보청기 이런 것들을 해주시면 좋은데, 운동은 하루 30분 이상 걷기, 잘 걸으셔야지 혈액순환이 잘 되면서 뇌에도 혈액순환이 잘 되면서 좋고요. 치매 예방체조라고 있습니다. 치매 예방체조는 얼굴 운동, 손 운동, 그리고 몸 운동 이렇게 예방체조를 해주시면 좋고, 뇌 운동은 부지런히 읽고 쓰고 글을 써주는 것도 좋습니다. 아무거나 좋아요. 아무거나 읽고 쓰고, 그리고 여러 사람하고 만나가지고 같이 대화하고 이야기하고 이런 것들이 뇌 운동에, 뇌 발달에 좋습니다. 그리고 식사 같은 경우에는 생선을 많이 드시면 좋아요. 생선에 오메가3, 불포화 지방산, DHA, 머리에 좋은 오메가3가 많이 있기 때문에 해산물, 생선을 많이 드시면 좋고, 채소에는 비타민 B6, 비타민 B12, 그리고 엽산, 이렇게 혈액 내 독소를 줄여주고 뇌 신경세포를 만들어내는데 도움이 되는 신경비타민이라고 하는 그런 비타민들이 채소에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잘 드셔야 되기 때문에 치과치료, 틀니나 임플란트 해주시면 좋고, 보청기, 귀가 안 들리면 치매가 더 악하게 더 치매가 잘 생기기 때문에 의사소통을 하기 위해서 보청기를 필요한 경우에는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 성격 변화 외에도 또 다른 증상, 어떤 증상들이 또 치매를 의심할 수가 있냐면은, 기억력 저하, 성격 변화는 알츠하이머 치매를 잘 의심할 수가 있는 거고, 낮잠이 많이 늘었다. 그렇게 낮잠만 많이 주무신다. 그런 경우에는 이 파킨슨 치매의 일종인 루이소체 치매라고 하는 그런 치매의 전조 증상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갑자기 낮잠을 너무 많이 주무시면서 거기에 성격 변화도 같이 있으시면서 이런 경우에는 검사 한번 받아보시는 게 좋고요. 무료 검사로 치매안심센터에서 제공을 하고요. 그리고 TV 소리를 너무 크게 들으시는 경우에는 귀가 안 들리기 때문에 TV 소리를 크게 들으실 수도 있고, 그리고 그 TV에서 나오는 말, 그 말의 이해력이 감소하면서 TV 소리가 점점 커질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도 뇌 기능이 조금 감소했을 그런 가능성이 있는 거고요. 길눈이 어두워진다. 잘 아는 길, 가까운 데서도 엘리베이터가 어딘지, 집에 가려면 왼쪽으로 가야 되는지 오른쪽으로 가야 되는지 이런 길눈이 어두워지는 경우에는 시공간 능력이 저하되기 때문에 이 뇌에서 그런 그런 것들을 파악하는 능력이 저하되기 때문에 치매의 전조 증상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격 변화, 낮잠 많이 주무신다, TV 소리 커진다, 길눈이 어두워졌다, 이런 경우에도 좀 치매 신호일 수가 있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자, 이상으로 치매 5년 전부터 나타나는 증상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60세 이상의 배우자나 부모님, 형제, 자매 등을 잘 관찰해 보시고 치매 검진을 받아보실 필요가 있겠다 싶으시면은 가까운 치매 안심센터에서 무료로 검진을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